이동식 크레인의 위험요인 및 대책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 이동식 크레인 사용 시 준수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.
이동식 크레인 위험 요인은 지반 침하에 의한 전도, 작업 반경 내 근로자 출입으로 장비의 부딪힘, 끼임, 후캐지 장치 미사용, 한 줄 인양, 수평불량, 와이어로프 파단 등으로 인한 중량물 떨어짐, 탑승 설비에 탑승하여 작업 중 탑승 설비 이탈로 떨어짐, 붐이 고압전선에 접촉되어 감전 등의 위험 요인이 있습니다. 재해 예방 대책으로는 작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작업 지휘자를 지정해야 합니다. 지반 지지력을 확인하고 부족 시 다짐, 치환, 철판의 설치 등으로 지지력을 확보해야 합니다. 작업구역 내 출입금지 조치를 하고 유도자를 배치해야 합니다. 권과 방지장치, 과부하 방지장치, 비상정지장치, 제동장치 등 방호장치의 이상 유무를 확인해야 합니다. 와이어로프 및 달기구의 손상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. 인양 시에는 후캐지 장치를 사용하고 한 줄 인양은 금지해야 합니다. 인양 각도는 육십 도 이내로 하고 인양 시 훅과 인양물 무게 중심을 일치시켜야 합니다. 인양 중 화물이 작업자 상부로 이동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클램프는 수직용, 수평용을 구분하여 사용해야 합니다. 불법 탑승 설비의 부착을 금지해야 합니다. 작업 구간 상부 고압선 유무를 확인하고 방호관을 설치해야 합니다. 풍속이 초당 십 미터 이상인 경우 작업을 중지해야 합니다. 이상입니다.